하, 드디어 좀 쉴 수 있겠네. 네 가게 덕분이야. 반향의 무대에 가고 싶었는데 문을 나서자마자 파파라치가 따라붙을 줄이야. 절대 네가 반향의 무대에 가는 사진에 찍혀서는 안 돼. 라고 이브가 몇 번이고 당부했거든. 그래서 어떻게든 파파라치를 따돌려야만 했어.
반향의 무대가 왜요? 거기 가는 걸 찍히면 안 되는 이유라도 있나요?
반향의 무대의 인기 가수가 탑스를 조롱하는 노래를 냈대. 그래서 분위기가 좀 안 좋나 봐. 하지만 난 공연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흉내내기 대회 일 등 자리를 되찾고 싶은 것뿐인데.
엄청 집요하시네요. 방부한테 진 게 그 정도로 분하신 거예요?
대회 시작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어. 제때 갈 수 있으려나? 사전에 세운 계획이 다 엉망이 되어버렸네. 그러고 보니 이 창문에서 밖이 잘 보이네. 길가에 잠복한 파파라치 둘이 보여. 대체 언제 포기하려나? 의지가 대단한데 왜 아직도 안 가는 거지? 어? 한 명 갔다. 드디어 기회가 온 건가? 왜 라면 두 그릇을 들고 돌아온 건데? 빨리 필! 나도 라면 먹고 싶어. 홍고추 닭육수 라면으로 한 그릇 부탁해.
라면은 시켜드릴 수 있는데요. 저 파파라치들 여기 꽤 오래 있을 생각인가 봐요.
그래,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고. 누가 이기나 보자. 만약 파파라치들이 밤새도록 잠복하면 나도, 나도 여기서 하룻밤 잘 거야.
그게 무슨... 진심이세요?
당연하지. 네 오빠도 불러서 같이 게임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밤새 비디오도 보자. 너무 좋다. 내가 늘 바라왔던 단짝 친구 타임이네. 걱정 마. 내가 소파에서 잘게. 나 엄청 잘 자. 코도 거의 안 골고.
아무리 잘 자도 어떻게 유명 연예인을 소파에서 재워요. 팬들이 알면 저희 집에 쳐들어올지도 모른다고요.
괜찮아. 스케줄에 쫓길 때도 소파만 보이면 누워서 자고 그러거든. 그보다 문제는 잠옷인데. 한 벌만 빌려주라. 사이즈 좀 큰 외투 있어?
그러니까 제 옷을 입겠다고요?
왜? 싫어?
그럴 리가요. 원하신다면 기꺼이 내어드려야죠. 저 다른 옷도 많아요.
그럴 줄 알았어. 우리 사이에 거절하지 않을 줄 알았지.
파파라치들이 이때다 싶어서 루머를 퍼뜨리면 어떡하죠? 예를 들면 아스트라가 이름 없는 작은 가게에 들어간 뒤로 밤새 나오지 않았다 같은 내용으로요. 아스트라 씨, 가게에서 누굴 만난 거죠? 친구인가요? 대답해주세요!
이런, 들켰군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만난 건지 그 과정을 솔직히 말씀드릴 수밖에요.
오, 무슨 과정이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나. 온라인에서 만난 것부터 시작하죠. 이 벨이라는 사람이 방부를 이렇게 저렇게 조종해서 다음은 로프넷에서 이런저런 걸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공동에서 그렇게 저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저렇게라뇨! 이건 그냥 제 신상을 까발리는 거잖아요. 이럴 거면 그냥 절 치안국에 넘기세요.
농담이야. 걱정 마. 이브가 있는 이상 파파라치들이 그런 걸 이슈화하진 못할 거야. 아, 파파라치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밖에 저 둘을 봐. 발을 구르면서 혀를 내밀고 있네? 뭘 하는 거지?
홍고추 닭육수 라면의 매운맛에 당한 모양이네요.
그런가 보네. 봐봐, 도망가 버렸어. 물을 사러 갔나 본데? 반향의 무대로 갈 절호의 기회야. 다만 조금 아쉽게 됐네.
단짝 친구 타임을 못 보내게 돼서 아쉽게 됐네요.
내 말이 엄청 기대했는데 비디오 가게에서 밤새 놀기를 인생 계획에 추가했어. 그러니까 다음번에는 갈아입을 옷을 챙겨와서 꼭 꿈을 이룰 거야. 나 이제 진짜 가볼게. 오늘 고마웠어. 나중에 또 거리에서 위험한 일이 생기면 이 은신처로 도망올게.